자, 종목 얘기 다시 하겠습니다. 앞에 박스권 매매 얘기가 15분 동안 안 쉬고 얘기했지만 중간에 물 한 잔 먹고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자, 종목 얘기할게요. 자, 오늘 파인테크닉스 장대 양봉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단대 양봉으로 나왔죠. 단대. 자, 짧습니다. 자, 단대 양봉입니다. <laughs> 자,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장대 양봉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슈팅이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거래량이 받쳐주지 못해 이렇게 짧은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과는 대단했습니다. 오늘 성과가 뭐냐면 JP모건이 11만 주 털고 나갔습니다. 10에서 11만 주 사이 털었습니다. 자, 그게 왜 성과냐? 얘는 단타족인데 얘 물량을 오늘 받아내고도 양봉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이제 상승의 여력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는 걸로 판단해도 됩니다. 11만 주 물량을 받아내고 지금 우상향 길로 가고 있습니다. 자, 얘는 5거래일 안에, 자, 5거래일 안에 10%짜리 무조건 나옵니다. 자, 5거래일입니다. 장담합니다. 그래 될 수봐요. 5가 아니고 7입니다. 7. 갑자기 늘리는 게 아니고 7입니다. 7. 7거래일 안에 날립니다. 자, 왜 그러냐 하면 얘는 7거래일 동안 옆으로만 가져도 지금 이평선 간격이 자동으로 줄어듭니다. 하락. 자, 5일선이 이렇고 20일선이 이렇고 60일선이 이렇다. 이 간격을 좁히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은 그냥 하락이죠. 하락을 하면 자, 5일선이 이렇게 내려가고 20일선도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지점에서 만날 수가 있겠죠. 근데 하락 없이도 이렇게 만날 수 있는 방법은 또 한 가지가 있죠. 횡보입니다. 횡보. 횡보. 자, 얘가 지금 5일선하고 20일선하고 만날라 하면, 자, 횡보에 가까운 거 5거래일만 옆으로 가주면 5일과 20일선이 크로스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7거래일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틀은 여유가 있어야 되죠. 자, 7거래일 안에 얘가 나옵니다. 얘가 요렇게 가서 전고점 이사를 하죠. 전고점 이사.
전고점 이사를 하게 됩니다. 7거래일한. 이 장담합니다. 한번 믿어보세요. 맞는지 안 맞는지 7일 후에 와가지고 글 적었어요. 100%입니다. 100%. 자, 다음은 장투 종목이라고 얘기한 종목 얘기해 볼게요. 자, 씨아이에스 이 종목 장투라고 얘기했습니다. 몇십 번 나누어 잡으라고. 자, 길게 늘어져 가지고 하락하고 있습니다. 급등 후 길게 늘어졌죠. 자, 이 말은 상승도 길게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씨아이에스 처음부터 장투 종목입니다. 자, 장투 종목은 기본적으로 분할 매수죠. 자, 분할 매수하는 종목이 하락하면 그보다 호재는 없습니다. 조상님한테 절해야 됩니다. 장투 종목이 하락한다. 이 말은 올 추석에 차례 지낼 때 참조기, 국산 참조기로 지내야 됩니다. 조상님께 크게 고마워해야 될 일이지 왜 빠지냐고 할 일이 아닙니다. 자, 장투 종목 처음에 매수하고 왜 빠지냐 하는 사람들은 진짜 할 말 없습니다. 장투 종목은 매수하고 빠지면 행운입니다. 왜? 나는 싼 가격에 밑에서 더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조상님께서 줬다는 얘기입니다. 기뻐하셔야 됩니다. 자, 씨아이에스, 야스 그렇습니다. 자, 일전에 제가 코스모 신소재도 얘기했죠. 자, 이 종목도 장투 종목이라고 2만원 부근에서 추천했는 종목입니다. 허나 얘가 만얼마까지 간 적이 있어요. 그때 난리 났습니다. 왜 떨어졌냐고. 자, 올 한 해 보고 가는 종목인데 만원대까지 내려오면 조상님한테 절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추석 때 참조기 올리세요. 그런 조상 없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32,000원 오늘 찍었죠. 분할로 접근하셨으면 그분은 최소 평단 25,000원 이하입니다. 거저 먹는 겁니다. 이 종목 1년 본다, 2년 본다 하시는 거는 차근차근 모아가 가시면 되는 거지. 처음부터 떨어지면 좋아할 일입니다. 처음부터 오르면 왜 이러지? 처음부터 오르면 더 열받는 겁니다. 자, 씨아이에스, 야스 지금 변함없이 사모아 가시면 연말에 달달하게 마무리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씨아이에스 2차전지죠. 자, 얘 공시 한번 보세요. 공시입니다. 자, 얘가 1180억 매출 올리는데 240억짜리 계약했습니다. 240억.
1180억 매출입니다. 1년 매출이. 근데 한 방에 240억 계약했는 아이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거 보이죠? 계약 상대방의 기업 경영상 비밀보호 요청. 자, 이 멘트 어디서 봤습니까? 톱내기죠. 톱내기. 톱내기에서 공시 감추락하는 거 많이 봤잖아요. 얘도 비슷하게 흐르는 아이입니다. 실적 일단 뒤로 다 잡는 아이입니다. 기다리면 크게 줍니다. 2차전지 좋아요. 얘 공장도 깨끗하게 잘 지나가지고 좋습니다. 제가 다 가보고 얘기하는 겁니다. 직접 가봤습니다. 얘 공장. 물론 안에 들어갔다는 건 아니죠. 밖에서 건물만 봤습니다. 얘는 건물에도 돈지랄 했습니다. 믿고 가도 됩니다. 자, 공장 외벽에 돈지랄 했다는 말은 사장이 돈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공장 잘 돌아가니까 그런 거에 돈 쓰죠. 돈 없는 공장은 외벽에 신경도 못 씁니다. 그거 하나만 봐도 얘는 됩니다. 나중에 한번 보여줄게요. 외벽 노드뷰로. 아, 말 나온 김에 지금 한번 볼까요? 잠깐 비줄게요. 자, 노드뷰 비줄게요. 자, 얘입니다. 얘. 자, 이거예요, 이거. 자, 건물 잘 지났죠. 자, 여기는 물건 나가는 창고니까 당연히 판넬로 이렇게 대충대충 짓죠. 근데 자, 여기 보시면 사무직 아이들 사장이 있는 건물은 외벽이 유리입니다. 자, 이 말은 돈 좀 발랐다는 거죠. 자, 이것만 봐도 얘는 이제 회사가 잘 돌아가고 거기에다가 업종이 2차 전지죠. 자, 제가 다 앞에 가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종목 그냥 푸근하게 떨어지면 좋다 하고 사시면 됩니다. 네, 뭐 이 회사 사장 아들도 아니고 같이 돈 벌어보자고 제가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떨어졌다가 불안해하지 마시고 쫄리면 원래 못 먹습니다. 다 그런 걸 극복해야지만 계좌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만한 거 없습니다. 앞으로 달달하게 갈 수 있습니다. 기다리세요. 야스도 그렇고. 자, 야스도 좀 빠지다가 좀 돌려줬죠. 자리는 밑에까지 꼽진 않았습니다. 이 지점에 자, 두 번째 구간에서 멈췄죠. 자, 여기는 전재산 구간. 첫 방은 여기였죠. 자, 여기 1번. 지금 여기 2번 왔잖아요. 3번, 4번 전재산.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야스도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사모아 가시는 재미를 한번 느껴보세요. 자, 헬비, 마지막으로 헬비 한번 보고 갈게요. 지옥이 없다, 헬비.
자, 헬비 오늘 돌려줘야 되는데 마지막 캔들이 오늘 자, 좀 나쁘게 나왔습니다. 자, 오늘 앞정핀 캔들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오늘 종가가 저점이죠. 자, 요 앞정핀 캔들이 나온다는 얘기는 내일 승부를 보겠다는 겁니다. 자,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승부 보겠다는 거죠. 근데 오늘 종가가 저가입니다. 이 말은 내일 아래로 좀 더 밀겠다 확률이 8입니다. 8. 8대 2로 지금 내일 승부를 봅니다. 이런 상황입니다. 자, 허나 이 종목 곧 디즈니가, 자, 발음이 없어 왜 이리 안 될까요? 늙어서 가는가요? 디즈니 맞나? 아, 모르겠다. 자, 아무튼 디즈니가 한국에 9월달에 상륙을 하게 됩니다. 그 수혜를 얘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무너진다고 얘가 여기까지 내려올 리는 없습니다. 그런 불안함 갖지 마시고 천천히 지켜보시면 됩니다. 자, 내일 하방으로 꽂아가 8,000원 무너지면 그때 조금 더 잡아 보겠습니다. 이 종목 아직 변함없이 10,000원 이상입니다. 지금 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개미들 무서워하라고. 무서워할 때는 개미들 쫄게 하는 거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밑으로 꽂아보면 개미들 쫄입니다. 그걸 한번 보여주고 갈 수도 있습니다. 왜? 물량이 안 나오니까요. 개미 거 뺏어가 올려야 되거든요. 아직 투매가 없습니다. 개미들이 무서워가 도망가야 되는데 아직까지 견디고 있어요. 그 개미 중에 하나가 또 저죠. 자, 아직 그런 구간이 안 왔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저는 홀딩입니다. 홀딩. 아직 많이 매수 못했습니다. 이것도 많이 매수해야 됩니다. 지금 한 방 더 태우면 1억 5천 될 것 같아요. 자, 헬비 내일 어떻게 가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무림에스피. 무림에스피 오늘 시세 좀 줄락하다가 말았죠. 4% 위에 요거 두 개를 잡아먹으러 갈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제가 오늘 상승을 예상했는데 그거보다는 많이 올랐습니다. 추세를 전환시킬 수 있는 아이니 충분히 가지고 가셔도 됩니다. 저는 뭐 4,100원, 200원 오면 거래량이 폭발하지 않는 이상 그냥 단기적으로 수익 보고 다른 거 노리러 가겠습니다. 지금 거의 제 매수 가격에 왔습니다. 자, KCTC 자, 이 종목 오늘 조정 받아줬습니다. 뭐 이름만 해도 되나 모르겠으나, 이까지 저를 다시 한번 태우고 가줬으면 좋겠습니다. 8호까지 오면 접근하겠습니다. 그전에는 8,100원을 기다렸는데 8,100원까지는 욕심인 것 같고 8호 정도까지 조정받으면 올라타겠습니다. 기회를 줄까요? 바로 갈까요? 그건 모르겠네요. 자, 어쨌든 얘 전고 갱신을 하니까 그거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일단은 밑에 조정 받기를 한번 바래 볼게요. 익절했는 사람으로서. 자, 내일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떡상개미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